샬롬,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말씀은 스바냐 1장 14절부터 2장 3절까지입니다. 제가 말씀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큰 날이 가깝도다. 가깝고도 빠르도다. 여호와의 날의 소리로다. 용사가 거기서 심히 슬피 우는도다. 그날은 분노의 날이요 환난과 고통의 날이요 황폐와 패망의 날이요 캄캄하고 어두운 날이요 구름과 흑암의 날이요 나팔을 불어 경고하며 견고한 성읍들을 치며 높은 망대를 치는 날이로다. 내가 사람들에게 고난을 내려 맹인같이 행하게 하리니 이는 그들이 나 여호와께 범죄하였음이라. 또 그들의 피는 쏟아져서 티끌같이 되며 그들의 살은 분토같이 될지라. 그들의 은과 금이 여호와의 분노의 날에 능히 그들을 건지지 못할 것이며 이 온 땅이 여호와의 질투의 불에 삼켜지리니 이는 여호와가 이 땅 모든 주민을 멸절하되 놀랍게 멸절할 것임이라. 수치를 모르는 백성아, 모일지어다, 모일지어다. 명령이 시행되어 날이 겨같이 지나가기 전, 여호와의 진노가 너희에게 내리기 전, 여호와의 분노의 날이 너희에게 이르기 전에 그리할지어다. 여호와의 규례를 지키는 세상의 모든 겸손한 자들아, 너희는 여호와를 찾으며 공의와 겸손을 구하라. 너희가 혹시 여호와의 분노의 날에 숨김을 얻으리라. 아멘. 스바냐 선지자가 선포합니다. 여호와의 큰 날이 가깝고도 빠르도다. 그날의 심판이 임박했고 신속하게 진행될 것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무서운 심판을 선포하시는 이유는 절망을 주기 위함이 아니라 칠같이 어두운 영적 암흑기에 빛 되신 하나님께로 돌아올 기회를 주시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날은 심판의 날이자 회복의 날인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임하시는 날이고 심판이 끝난 후 회복이 주어지는 날입니다. 그날엔 아무리 힘이 세고 잘 훈련된 용사라도 슬피 우는 것 외엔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그날은 분노와 환난, 고통, 황폐함, 패망, 캄캄함과 흑암이 가득한 날입니다. 나팔 소리가 들리고 견고한 성읍들과 높은 망대가 무너지는 날입니다. 그땐 하나님을 믿지 않았던 자들에게 고난이 찾아오는데요. 그들은 맹인같이 되어 아무것도 할 수가 없게 됩니다. 17절은 그들의 피가 쏟아져서 티끌같이 되고 그들의 살은 분토같이 된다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쓰인 분토를 시편은 우회적으로 표현하여 거름이라고 번역했습니다. 하지만 히브리어로 갈날인 이 분토는 1차원적으로 해석하면 똥입니다. 이 땅에서 하나님의 얼굴을 구한 사람은 주님 오실 때 그분의 얼굴을 보게 되지만 이 땅에서 은과 금과 같은 하나님의 손을 구한 사람은 주님 오시는 날 똥이 된다는 것입니다. 피는 쏟아져 버리고 살은 똥이 되는 것입니다. 만약 우리의 인생이 이렇게 끝난다면 이것은 참으로 비루하고 비참한 인생일 것입니다. 이 갈날을 열왕기 상하 하에서는 dung idol, 즉 똥으로 만든 우상이라고 번역했습니다.
즉 18절에서 세상 사람들이 의지하는 은과 금은 똥으로 만든 우상에 불과한 것입니다. 그 똥으로 만든 우상에게 절하며 평생을 살다 간 사람들은 주님 오시는 날 그 똥으로 만든 우상과 함께 분토, 즉 똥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의지했던 금과 은도 그들의 피난처가 되지 못하며 마지막 날 그들을 구원할 능력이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심판 앞에 세상에 속한 모든 것은 사라질 것입니다. 18절은 여호와의 분노의 날에 은과 금이 능히 그들을 이기지 못하며 온 땅과 함께 여호와의 질투의 불에 삼켜지고 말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절대 은과 금을 의지하지 말아야 합니다. 이 은과 금을 의지하는 자들을 2장 1절은 수치를 모르는 백성이라고 부릅니다. 스바냐 선지자는 바람에 나는 겨와 같이 그날이 지나가기 전에 여호와의 진노가 내리기 전에 수치를 모르는 백성에게 여호와 앞에 모이라 외칩니다. 모일지어다, 모일지어다 반복하며 강하게 외치는데 이 무서운 심판 가운데서도 놀랍게도 살 길을 말씀하십니다. 아담과 하와는 선악과를 의지하다 사탄의 종이 되는 수치를 당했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금과 은을 의지하는 일이 얼마나 수치스러운 일인지 전혀 깨닫지 못하고 있습니다. 사탄의 종 노릇하며 수치를 모르는 백성들처럼 살아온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명령이 시행되어 날이 겨같이 지나가기 전에 우리가 해야 할 일을 말씀하십니다. 여호와를 구하며 공의와 겸손을 구할 때 우리가 이 무서운 심판 가운데 숨김을 받게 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먼저 우리는 여호와를 간절히 구하며 찾아야 합니다. 생명이 주께 있기 때문입니다. 구원이 오직 여호와 하나님께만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공의와 겸손을 찾아야 합니다. 교만은 멸망의 길이요 심판의 길이지만 하나님은 겸손한 자를 구원하십니다. 스바냐의 이름의 뜻은 여호와께서 숨겨주셨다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수치로부터 심판으로부터 숨겨주셨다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나의 수치를 대신해 십자가에서 수치를 당하심으로 십자가 뒤로 나를 숨겨주신 것입니다. 내가 받아야 할 모든 진노와 심판을 예수께서 온몸으로 받으셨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의 진노로부터 안전하게 숨김을 받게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수치를 당해야 할 나의 옛사람은 예수와 함께 십자가 위에서 죽었습니다. 은금을 의지하던 나의 옛사람은 죽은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의 생명으로 새롭게 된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주의 얼굴을 구하는 자에게 주의 인자하심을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수치를 면하게 되었고 심판에서 숨김을 받게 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은금을 의지하지 않고 오직 여호와의 얼굴만을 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 세상의 헛된 것을 바라보지 않고 오직 주님만을 찾는 그 겸손함을 우리 가운데 주께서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샬롬.